알고 와놓고 바빠요. 아, 네, 바빠요. 이 사람 동서사방에서 막 불려다니느라고 바빠요. 가랭이가 찢어져요. 올해 이제 팍 삼재가 치고 나가지. 그래도 3년 동안 잘 버텼어.
음,
그러니까 이제 나는 건강 좀 챙겼으면 좋겠어. 지금 먹고 웃고 즐길 때가 아닌 걸로 보여.
음, 음. 이윤미 씨인데.
이유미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주그라주그라 하네요. 날도 이제 날 선선해졌다고 아주.
네, 드려볼게요.
가봅시다.
천국 여자분 이씨예요.
조롱 소리가 나게 바쁘게 뛰어다니네.
바빠요, 이분이.
못 살아 내가. 우리 감독님 인물 신점이라고 딱 들고 와놓고 다 알고 와놓고 바빠요. 아, 네, 바빠요. 이 사람 동서사방에서 막 불려다니느라고 바빠요. 가랭이가 찢어져요. 어디서 이런 선머스마 같은 걸 갖고 와갖고.
아, 여자분입니다. 제가 이분은 여자예요.
이게 남자야? 왜 남자 같아?
성함도 드릴 수 있어요.
누구? 줘봐.
이윤미.
엄마. <laughs>
이윤미.
야, 진짜 아유.
<laughs> 아, 이분이 남자 사주예요? 남자 사주?
남자 사주뿐만이 아니야. 이거 아니 감독님, 나 솔직히 말해봐. 이 사람 누구야? 또 이윤미.
네네, 이윤미. 이윤미 씨. 이분 좀 앞으로, 네, 온 게 어떤지.
이 사람 남자야, 남자. 이거 누가 보면은 진짜 애동들이 보면 아마 남자라고 그럴걸?
어,
이 사주가 동서사방에 다 뛰어다녀야 돼. 뭐 내가 뭐를 안 해도 <laughs> 오지랖이 넓어서, 이 양반 사주 자체가 오지랖이 넓기 때문에 하다못해 집구석에 앉아서 놀지를 못해.
음,
어디를 움직여도 움직여야 돼. 어?
음,
뭐 하다못해 만약에 감독님하고 친구야. 그러면 감독님이 하루 이틀 전화 안 해. 그러면 뻥뻥뻥뻥 하고 전화해야 돼. 너 뭐하냐.
어,
그렇게 이렇게 오지랖도 넓고 대인관계도 굉장히 커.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무조건 잡고 들어가는 여자가 이 여자야.
음,
어? 근데 사주를 보면 완전히 남자다라고 보여.
어, 어, 네네.
그리고 이 사람은 왜 이 나이 내일 모레가 60인데 미안해. 나는 이 말. 나도 60이 넘어서도 결혼을 안 했지만 왜 시집을 안 간 거야?
한 번도 안 갔어요.
응, 이거 아가씨로 보여.
네, 네.
상처도 없나 봐. 그러니 사주팔자가 이러니까 어떤 남자가 겁나서도 못 가지.
음,
내가 남자라도 못 덤비지. 맞아 뒤질까 봐.
아, 세가지고, 어, 어,
응. 맞아 뒤지면 어떡해. 그럼 나는 이 사람은 결혼하기 어렵다, 한 표.
앞으로도요?
응.
어,
나는 이 사람 뵐 필요 없다고 봐.
음,
나는 이 사람 진짜, 이 사람은 돈이 자식이요, 돈이 서방이다.
음,
나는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데.
어, 돈은 많이 있으신 분이에요?
나 돈 많대, 나 이거 봐. 돈 많게 나와, 이 여자.
어,
걱정이 없어. 근데 요즘 걱정거리가 하나가 생겨.
요즘,
이게 올 들어서 생기나 봐.
음,
내 몸이 몸이 아니요. 어? 내 몸이 몸이 아니다.
어,
너는 너대로 나는 이렇게 나와. 내 일신이 불편해.
어, 네,
꼭 뭐가 잘못된 것 같고.
음, 음,
어? 불안해. 어? 내가 불안해. 그리고 깜빡깜빡 건망증도 오는 것 같고.
음.
내가 불안하다 그래. 내 자신이 이러고 사나. 어? 어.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건강을 좀 앞으로 조심하셔야겠네요.
어. 이 사람 건강 조심해야 돼.
어,
이 사람 지금 웃고 놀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음,
응, 웃고 놀 때가 아니야, 이 사람.
음. 바쁘고 성격은 남자답고 이제
어, 어. 결혼은 지나가서 없고,
지나갔고 몸은 안 좋을 수 있고.
어.
네.
그러니까 돈만 많고 금전이 재물이 자식이고 재물이 서방이고 그러는데, 근데 이 사람이 이 집안에서는 굉장히 귀한 사람이야.
음,
이 집안에서는.
어,
근데 대들보야, 대들보.
네. 거의 완벽한 공수를 주신 것 같습니다.
응, 응. 왜요? 뭐?
그래도 이윤미 씨인데
이유미가. <laughs> 그래.
이영자 씨. 본명이 이윤미 씨예요.
그래요.
네. 아니, 음.
아, 이름은 되게 이쁘네.
아니 근데 남자 사주로 나오네요.
어머. 응. 남자로 나와.
어, 요즘에 유튜브에서 이제 나오셔가지고 되게 활발하게 활동 중이셔가지고
아, 응.
한번 저는 이영자 씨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네.
이 고독해.
어,
고독해. 올해 이제 빡시게 치고 나가면 이제 괜찮지. 이게 내년 거니까.
올해.
이 내년이 58이 내년 나이잖아.
어, 네네.
그러니까 지금 5월수로 보면 57이지.
음, 음.
네.
이제 올해 이제 팍 삼재가 치고 나가지. 그래도 3년 동안 잘 버텼어.
음,
그러니까 이제 나는 건강 좀 챙겼으면 좋겠어. 지금 먹고 웃고 즐길 때가 아닌 걸로 보여.
음, 네네.
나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